이놈들이 너무 고맙지만 가끔은 리트리버 애들이 생각나서 아주 미친 만큼 힘들 때가 있어요. 저기 문 밖에 꼭 서 있는 것 같기도 해서 나가볼 때도 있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10년 이상 사귀었던 놈들이랑 헤어지는 건 무척 힘들어요. 아저씨 10년 이상 사귀었거든요. 근데 그 마음을 복순이가 이해를 해줘서 그나마 좀 낫습니다.
왜? 왜 또 아빠한테 다 와? 예쁘나? 사랑아? 이 똘마이? 아.
뽀뽀뽀뽀뽀뽀.
뭘 바라고 그러고 있을까? 왔어? 네가 나 부른 거야? 무슨 고양이 소리가 그렇게 나나 했더니. 아, 오케이. 얼룩이는 어디 갔니? 얼룩이가 요새 안 보이네. 얼마? 얼룩이랑 나눠 먹어라. 아저씨는 어저께 술을 좀 많이 마셔가지고 넘어졌어요. 그래서 컨디션이 별로 안 좋습니다. 오늘부터 또 금주. 사랑아. 아이, 이뻐라. 간식 줄게, 아빠가. 들어가자. 간식 줄게. 내일 간식도 시켜야 되겠다. 내가 고양이 밥만 주고 오면은 니들한테 마치 죄를 진 것 같아. 응? 복순이, 사랑해. 예삐. 고양이만 주고 니들 안 준 것 같은. 니들은 계속 먹는데. 어저께 아저씨가 좀 과음하고 또 넘어지고 깨고 하는 바람에 복순이는 오늘 한 번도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아저씨만 졸졸 쫓아다닙니다. 아저씨가 걱정되는 모양이에요. 항상 아저씨 옆에 있습니다.
고맙다, 복순아. 고마워. 오늘 저녁은 통증약을 먹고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아픕니다. 복순이는 <laughs> 항상 아저씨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저씨를 못 믿는 거죠. 또 넘어질까봐. 사랑해, 복순아. 나는 참 좋은 강아지들만 인연이 돼. 아예 나쁜 강아지는 없지. 옛날에 리트리버 복순이도 아빠를 지켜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몰라. 아빠 쓰러지고 처음으로 병원에서 1년 만에 퇴원했을 때 항상 휠체어 앞에 앉아 있었어. 아빠가 밖에 나가려면 휠체어가 있어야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휠체어 앞에 앉아 있었고, 휠체어에 타면은 목줄 없이도 항상 앞에 천천히 걸어가 줬지. 그런 걸 못 찍어 나서 이제 너네, 네가 이제 아버지 평생을 지켜주고 같이 친구로 남아주겠네. 복순아, 사랑해요. 니들도 사랑해. 똘망이 사랑해요. 넌 그렇게 다리를 그렇게 하고 있으면 편하냐?
자, 조례가 늦었다. 다들 제자리.
맛있어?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는데.
아이, 저 똘망이 저건.
그래, 다들 관심 없지?
하지마! 똘망이야, 안 돼!
내나 빈자리 가서 앉아.
밖에서 뭐해, 다들?
이하는?
담배 피잖아, 아빠.
아, 교무실에서 안 왔는데요.
그래.
아빠 담배 핀다. 저리 가, 내려가. 담배 피게. 아유.
다음 체육 시간이야. 전학생 너 이거. 김 소연?
아빠 안 지켜줘도 돼.
나
똘망아, 너 정말 그렇게 먹을 거야? 겉에 붙은 고기만 다 뜯어먹고. 어? 오늘 다 먹어. 얼른 다 먹어. 이 복순이가 먹어라. 복순이가 쳐다봤어. 복순이 네가 먹어. <laughs> 의미 있는 눈으로 쳐다봤잖아. 왜 똘망이가 그렇게 이뻐? 이해할 수가 없네. 진짜 너희들 친해. 똘망이는 엄마가 그렇게 좋아? 그래도 의지하는 거는 예쁜이가 제일 많이 의지하던데. 새끼들 때문에 정신없네. 복순이. 싸나운 사랑이 저렇게 지남철 같은 똘망이, 맨날 의지하는 예쁜이. 건강하게만 커라.